전 오늘 진행을 맡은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직 암살요원 출신 웹툰 작가가 술김에 그리지 말아야 할 일급 기밀을 그려버리면서 벌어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그린 코믹 액션 영화 히트맨. 어쩌다 히트친 히트맨은 누구인지 직접 한번 무대 위에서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칼이나 총, 그다음에 무기를 들고 하는 장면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 합이 조금만 틀리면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연습이 안 되면 촬영 현장에서 그 적합한 시간 내에 촬영을 마치기가 힘들어요. 근데 권상우 씨 같은 경우는 최고 캐릭터로 표현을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열심히
한국의 제임스 본드다.
뭐 그 정도.
그리고 이제 오빠가 이제 남편인데 부인이 남편을 많이 때리진 않잖아요.
한 끼를.
근데 저는 과감하게 오빠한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아, 이번에 미나.
네.
예.
그런데 이제 오빠가 씬을 찍으면서 정말 저한테 빨개지도록 맞았는데도 진짜 뭐 다른 소리 아무것도 안 하시고 계속 촬영 계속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빠는 진짜로 정말 대단하시다. 한국의 탐 크루즈다.
어, 자, 오늘 권상우 씨 별명이
오빠는 탐 크루즈, 한국
끝나고 회식해야 되나요?
<laughs> 예, 오늘 별명이 많아집니다. 제임스 본드의 탐 크루즈까지.
탐 크루즈. 욕도 좀 하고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막 이렇게 찾아보기도 하고. 근데 찾아본 거 욕은 저희가 십오 세라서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아, 어, 너무 심한 걸 찾아보셨군요.
예. 하면서도 재밌더라고요. 제가 아, 난 욕을 잘하는구나. <laughs>